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진호법사입니다.
네, 드디어 꽃피는 춘삼월이 왔습니다.
네, 삼월입니다.
네, 이제 또 사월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인데요.
네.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닭띠의 사월 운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닭띠이신 분들 고생 많으시고 힘든 운세였을 텐데 양력 사월 달부터는 이제 기분 좋은 달이다.
네.
아, 뜻대로 뜻먹은 대로 뭔가 하나 둘씩 굉장히 꼬였던 실타래들이 하나씩 하나씩 풀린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 어, 네.
굉장히 답이 없이 막막한 상황에 물꼬가 아, 트이는 게 보이니까요.
어, 네.
아, 양력 사월 달에 우리 닭띠이신 분들은 스스로를 믿고 또 스스로 자기 합리화를 하실 때 긍정적인 에너지, 으쌰으쌰하는 에너지를 자꾸 최면을 거셔가지고 움직이시면 좋아요.
어, 네. 네. 아, 사월에는.
네, 나가시고 만나시고 적극적으로 자기 생각과 에너지를 어필하시고, 예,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음, 네네. 어, 지금 이제 사월이 되면 우리나라 총선이 있어요.
네. 네네네.
그 닭띠 여러분들도 그런 걸 많이 기대하실 것 같아요. 좀 나라가 좀 변해야 되니까. 그쵸?
음, 네, 그렇죠.
<laughs> 나라가 좀 지금 살기가 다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정치 관련 얘기는 원래 잘 안 하시는 편이셔가지고.
그렇죠. 네, 네.
네. 닭띠 분들이 좀 야외 활동을 하시거나 사람을 만나면 기운이 많이 좋아진다고 하셨잖아요.
네. 움직이셔야 돼요.
네네.
아, 운동도 하시고 밖에 나가셔서 산책이라도 하시고 움직이시면 좋습니다.
네네. 음,
사월달.
네.
네.
금전, 아, 금전 쪽으로가 고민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말도 많이 하시고. 네. 네. 금전의 운기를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움직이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네. 어,
네, 닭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긍정적으로 좀 밝으신 분들이 있는데 이제 운세가 안 좋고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좀 많이 주눅이 드신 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다시 회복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하나 조심하셔야 될 건 또 안 해도 될 <laughs> 말들이 막 나갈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만 살짝 조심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어, 네네.
하여튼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 네. 사월이 좀 좋은 닭띠 여러분들께도 응원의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찌됐든 스스로를 생각하시고 스스로를 믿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닭띠이신 분들.
네.
그리고 남말 듣지 마시고요. 내가 내 인생 내 생각대로 살겠다라는 마음 먹으시고 사월달 당당하게 행동하시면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 있으실 거니까요. 저도 멀리서나마 응원할 테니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